안녕하세요, 끼원장입니다. 오늘 시간은요, 그 와인딩 그 바퀴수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와인딩 할 때 그 바퀴수 정말 헷갈리죠? 내가 마는 게 이게 한 바퀴가 맞나 아닌가, 어떻게 해야 내가 쉽게 좀 이해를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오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이 한 바퀴 반 말아주세요, 뭐 두 바퀴 말아주세요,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잘 이해를 좀 잘 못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마는 바퀴수가 이게 한 바퀴가 맞는지 아니면 이게 두 바퀴가 맞는지 어떻게 계산을 하는 게 정답이고, 여러분들이 어디서 좀 많이 헷갈려하고 실수를 하는지 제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그래프로 해서 보시면 여기서 머리가 이제 이렇게 시작이 되죠? 끝에를 맞췄어요. 그럼 여기잖아요. 그죠? 여기서 내가 요렇게 가면 이게 반바퀴. 끝 시작점이 여기였는데 밑에서만 지금 돌아간 거죠? 그래서 이게 반바퀴예요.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 다시 제자리로 와야 그게 한 바퀴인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 머리가 여기 닿았으니까 이게 한 바퀴잖아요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아니고요. 여기 밑에서 굴려서 들어간 거 요거만 생각을 해서 반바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한 바퀴가 되려면 여기서 요렇게 그러면은 이제 이 끝선이 이쪽으로 이제 왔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게 한 바퀴가 되는 거예요. 이걸 제가 이제 또 겹쳐서 말아서 그런데 살짝 옆쪽으로 해서 그러면은 말아볼게요. 자, 끝선을 이제 여기다 뒀고요. 이거를 겹치지 않게 제가 여기서 요렇게 비틀어서 한번 말아볼게요. 자, 비틀어서 마니까 어때요? 여기 반바퀴 밑에서 돌려서 왔죠? 그럼 얘가 이쪽 자리 원래로 가면 요렇게 되면 이제 이게 한 바퀴인 거예요. 여기까지 왔으니까. 아시겠죠? 이거를 아셔야 돼요. 근데 이게 얘랑 이 끝이랑 여기랑 같다고 해서 이게 절대 한 바퀴가 아닌 겁니다. 그건 반바퀴예요. 얘가 다시 이쪽으로 올 때 이게 한 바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반바퀴 돌리는 것만 내가 연습을 하시면 파마 와인딩은 정말 껌이에요, 껌. 자, 이게 반바퀴니까 여기서 내가 또 반바퀴, 또 반바퀴, 또 반바퀴, 또 반바퀴. 일단 맨 처음에 한 바퀴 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셨죠? 여기 끝선인데 여기서 얘가 돌아가면 반바퀴니까 이 끝선이 다시 제자리로 올 때, 그러니까 여기서 반바퀴, 다시 여기서 한 바퀴. 그럼 여기서 반바퀴, 또 반바퀴, 반바퀴, 반바퀴. 아시겠죠? 이거 절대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이거를 그러면 세팅할 때도 여러분들이 조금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그 편법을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자, 저희 샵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리에이트에서 나오는 세팅기를 쓰고 있어요. 이제 신형과 구형대 두 개가 있는데 이것도 쉽게 제가 또 설명을 또 드릴게요. 내가 바퀴수 내가 잘 이해가 안 돼. 근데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시면은 여기에 세팅 보시면 여기 고리가 있죠? 인턴 초보 때 이 고리로 이제 이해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고리가 이렇게 있는데 내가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럼 내가 여기서 반바퀴 돌아갔다. 그럼 이렇게 하면 반바퀴. 또 이 고리가 다시 이렇게 오면 이게 한 바퀴. 다시 또 돌아서 또 이렇게 오면 한 바퀴 반. 또 돌아서 오면 두 바퀴. 이 고리의 그 흐름으로 또 쉽게 먼저 이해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진짜 편법이고 완전 팁인데, 제가 이제 저희 인턴들한테는 바퀴수 잘 모르겠으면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해라 라고 제가 알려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리에이트 거 또 사용을 하고 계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바퀴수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근데 만약에 또 이제 요런 또 세팅기를 만약에 사용을 하신다. 여기 보시면은 고리처럼 튀어나오진 않았지만 여기 이렇게 벌써 <laughs> 이게 시작점이 있죠. 이게 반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가지고 또 이제 바퀴수를 또 계산하는 거예요. 여기 구멍을 보고 이렇게 돌아갔으면 또 반바퀴, 응? 또 돌아가면 또 반바퀴, 또 굴려가면 반바퀴. 제가 그거를 좀 쉽게 보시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파지 이렇게 대주고요. 머리 끝선하고 이 고리를 똑같이 만들어 가지고, 자, 여기서 여러분들 텐션 주고 이제 들어가죠. 지금 이 고리가 지금 여기 거의 평행이니까 여기서 들어가면 반바퀴, 한 바퀴, 한 바퀴 반, 두 바퀴, 두 바퀴 반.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여기 끝선, 머리가 이제 지금 여기 끝선이 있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여기 이제 머리 끝선이 있어요. 그럼 이제 이 고리를 이렇게 일자로 두고 여기서 얘가 이제 다시 돌아가면 반바퀴니까 저는 이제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원래는 이제 이렇게 돌리겠죠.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돌아서 얘가 왔으니까 반바퀴. 쉽게 뭐 이렇게 할게요. 한 바퀴. 또 돌려서 제자리에 하면 한 바퀴 반.
두 바퀴, 두 바퀴 반. 이해되시죠? 요렇게 이제 좀 쉽게 여러분들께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원둘레 이제 지름 구하는 게 3.14잖아요. 이 센치에, 직선 센치에 이제 곱하기 3.14 뭐 이제 이렇게 해서 대략적인 이제 좀 센치를 계산을 해라라고 하는데, 그것도 솔직히 나쁘진 않는데, 그래도 우리는 이제 미용인이니까 너무 이제 그런 좀 이제 약간의 그런 수학적으로 가시는 것보다는 편법을 좀 이용한 이제 내 그 리듬감을 조절을 하시면은 쉽게 바퀴수를 계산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 바퀴수를 내가 이제 자유자재로 내 리듬에 맞춰서 하는 순간 여러분들의 이제 파마는 정말 재밌어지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상적으로 생각했던 그런 컬감을 주실 수도 있고, 물론 이제 연화를 잘 보셔야 되지만 여러분들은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이렇게 제가 오늘 이제 여러분들 그 와인딩 파마 바퀴수 계산한 법을 제가 약간 팁을 좀 알려드렸는데, 이거 한번 매장에서 연습 한번 해보시면은 진짜 여러분들 금방 머릿속에 딱 익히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해야 되는 거는 뭐다? 반바퀴의 리듬. 그것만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반바퀴, 한 바퀴, 반바퀴, 한 바퀴, 반바퀴, 한 바퀴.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또 궁금한 점이 있다, 뭐 요런 거 저 좀 미용하고 있는데 많이 궁금해요 하시는 거 있으면 그래도 밑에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제 쉽게 지금처럼 이런 좀 팁 아닌 팁을 알려드리면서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자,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